대한민국의 수호자, 우리 국군을 응원합니다. 위문열차의 권재관, 차렷, 경례, 충성!
유정 인사드립니다. 충성.
바로 대한민국 국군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달려가는 위문열차. 오늘 찾아온 이곳은 어디입니까?
백두대간과 동해안을 수호하는 최강무적 산악군단 육군 제삼 군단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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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최강무적 산악군단, 우리 삼 군단을 찾아왔어요. 근데 왜 이렇게 내 가슴이 벅차고 이렇게 떨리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요. 저도 오늘 삼 군단 장병 여러분들의 얼굴을 딱 처음 본 순간 아, 대한민국 국군이 바로 이런 거구나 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쵸? 네.
아마도 험준한 산악과 광활한 동해안을 굳건하게 지켜내는 그 강인함이 저희에게도 전해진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험준한 산악과 그 넓은 바다를 지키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죠?
네.
하지만 고된 훈련에서도 건강한 모습을 잃지 않는 우리 삼 군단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너무 멋집니다. 그럼 자랑스러운 삼 군단 장병 여러분과 함께 위문열차 오늘 신나게 출발해 볼까요? 좋습니다.
자, 그럼요. 부대구호 한번 외치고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전장에서!
자랑스러운! 아, 멋집니다.
자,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러면요.
네.
첫 번째 무대 유정 씨 소개해 주시죠.
네, 첫 무대 주인공은요, 이 말을 굉장히 자주 해요. 국군 장병 여러분 사랑합니다 라는 말을 자주 하는데요. 무한 장병 사랑을 가슴에 담고 파워풀한 무대를 선사하는 걸그룹 에이디아이 무대입니다.